나을 수도 있지, 왜?
진짜 깜짝 놀랐어.
왜 놀라?
어?
왜 놀라?
아니,
어?
너한테 그런 생각하고 있었다 해서 그렇지.
어이가 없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제가 오늘 지금 화보 촬영을 하고 왔는데요. 저희 매니저님이 예쁘게 나온 제 모습을 보고 자기 눈이 잘못됐다고 생각이 들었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Hi, HI! 가은 언니 HI! Hi! I love you, HI! 매력이 뿜뿜. 따라다라다 뿜뿜. 아, 뿜뿜 뭐였지? 뿜뿜 노래 뭐였지, 은지야? 뿜뿜, 뿜뿜. 뿜뿜. 아, 뿜뿜 노래 어떻게 했지? 기억이 안 나.
틀어줄까?
틀어주세요. 아니, 그쵸. 원래 이쁘잖아요, 저는. 근데 은지씨가, 저희 매니저님이, 여보세요.
누가 원래 이뻐?
왜 화를 내세요? 안 이쁘면 안 예쁜 거지. 왜 화를 내세요?
아니, 이쁘지.
투명티 너무 잘 어울린다고 우리 셀리, 셀리, I love you, I need you, I miss you. 아, 이게 뿜뿜이다. 빠바바바바 뿜뿜. 헉, 뭐야, 이거 표절 아니야? 어머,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빠바. 빠바바바바 뿜뿜. 세상에 뿜뿜. 딴따다다다. 윤정 언니가 일개 수빈이라는 아이한테 방에 들어오셨다니. 언니, 골드는요? 골드 잘 나왔어요? 사진 너무 귀엽던데? 진짜 골드는 보물입니다. 골드야 사랑해. 골드야 나처럼만 잘하다오. <laughs> 뉴세라 오피셜 안녕. <laughs> 화이팅! 윤정 언니 화이팅! 진짜 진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골드야! 골드 행복해야 돼! 우리 골드. 따라다라다 뿜뿜 just like that 뿜뿜. 자기애가 강한 편은 아니고요. 그냥 뭐 전 팩트에 기반해서 우리 골드가 정말 잘 컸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안녕? 안녕, 진진씨. 진진 안녕. 진진 보고 싶어요. 안녕, 민영이씨. 나도 그렇게 아련하게 불러줘요. 우리 류세라 팬 오피셜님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제가 불러드릴게요. 안녕, I love PJH님. 제 댓글 항상 열심히 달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해요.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to home. 수빈 오늘 좀 예뻤다. 아니, 오늘 저희 매니저님이자 요즘 전참시 출연으로 굉장히 바쁘게 활동하고 계신 박은지 매니저님께서 제가 오늘 화보 촬영을 했는데 제 미모 그대로 아름답게 나왔어요. 왜 코로 방구를 껴? 왜 콧방구를 껴?
아니 근데 오늘 진짜 이뻤어.
어땠다고요?
오늘 진짜 이뻤다고.
오늘 제가 진짜 이뻤어요. 근데 문제는 이쁜 저를 보고 자기의 눈이 잘못됐다고 생각이 들었대요. 순간 그 모니터에 예뻐 보이는 제 모습을 보고 아, 내 눈이 잘못됐나 이렇게 생각. 이거는 좀 약간 잘못된 거죠. 술 안 먹었습니다. 예, 오늘 지금 촬영 끝나고 왔습니다. <laughs> 자, I'm not drinking. I'm okay. I'm good. 화보는 실물을 담아내지 못하는 것을.
오늘은
그래요. 우리 주렬님. I love you, I need you, I miss you. 오, 실물하고 화보가 똑같이 나왔다는 거죠. 근데 사실 실물을 뭐 다 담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정말 제가 10년 연예인 하면서 몇 없었던 만족한 작업이었어요. 화장 연하게 한 게 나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제 생얼 보시면서 생얼 보고 화장 안 한 게 낫다고 아마 하실 거예요. 제가 약간 좀 일부러 하향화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만 웃으세요! 박 매니저! 그만 웃으세요!
오늘 되게 행복하네요. 되게 웃기네.
저는 오늘 집에 가서 박은지님한테 또 볶음밥을 대령해 드릴 예정이에요. 제가 은지씨한테 굉장히 밥을 많이 해드리거든요. 잘 먹어야 일을 또 열심히 하니까. 10년 동안 안 예뻤던 적이 없었는데요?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저도 아니고, <laughs> 저도.
안과 가세요. <laughs>
뭐 이놈아? 안과 가라는데요? 제가 이제 10년 동안, 내내 이뻤던 것은 아니에요. 갈고 닦았죠.
옆자리에 웃는 자를 배우 쳐라. 여보라! 뭐를 쳐라, 뭐라 그러지? 뭐를 쳐라! 그러면, 예이! 탁, 탁, 탁. 근데 오늘 특히 엄청 예뻐요. 그래서 촬영도 잘 나왔나봐요. 아, 우리 RLAQHTJQ 93년 닭띠 오빠. 아, 진짜 아주 오랫동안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를 응원해주셔서. 1, 2, 1년리. 1년, 리, 1년님 안녕하세요. 오늘 더웠죠? 수빈씨가 있어 그런가? 아, 그렇죠. 제가 있으면 항상 뜨거우니까. 아름다움을 좀 갈고 닦았습니다. 예. 안녕! 코로나19 조심하거라! 코로나19 조심하거라! 코로나19 조심하세요! 전달 잘했습니다. 잠깐만. 경환님은 오빠는 86년생이시라고. 잠깐만, 86년생? 86년생이면은 제가 띠 계산이 안 되네요. 예. 어디 가냐면요. 저희 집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 가서 제가 마나저님 밥을 좀 대령해 드리려고. 어머, 우리 나미 언니 들어왔어. 나미 언니, 나 화장 연하게 한 게 이쁘대요. 댓글로 난리 났어요. 지금 미모 포텐 터졌다고. 오늘 메이크업 good. 아니, 정말 저 텐션을 누가 이겨. 저는 사실 뭐 견줄 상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하향에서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운 삶이에요. 참 이 세상살이가 너무 잘나도 미움받고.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알잖아요. 저처럼 이렇게 잘난 분들 지금 여기 방에 100명은 아니고 85명 정도 모여있는데, 와, 진짜 이쁘다. 수원님, 수원님. Exactly, correctly 정확히 보셨어요. 진짜 이쁘죠? That's me. Thank you. Thank you for watching me. Thank you for supporting me. I like you. 어머, 03년생? 잠깐만. 03년생이면은 무슨 띠야? 03년생이면은 우리랑 몇 살 차이냐? 6살, 7살 차이잖아. 잠깐만. 비축인묘 진사. 뱀띠? 뱀띠인가? You look so beautiful. Yes, that's me. Thank you. You're looking for me exactly. 90명에서 150명 정도 오가고 있네요. 달수빈 좋니에요. 성민씨 감사합니다. 2월에 태어나셨군요. February에. 저도 February에 태어났어요. 네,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이 명석하고, 예, 보시는 눈이 있으시고. 현재 시청이 100명이 09년생인데 방송 보고 언니 팬 됐다고요? 잠깐만. 09년생이요? 야, 21에서 09, 9 빼면 몇이냐?
어?
12, 초등학교 6학년?
09년생이었어?
초등학교 6학년 달샤벳 모르죠? 우리가 벌써 이렇게 나이가 들었다, 은지야. 유튜브 영상은 언제 올라오나요? 여러분, 제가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 유튜브 이제 시작하기로 했거든요. 여러분들과 주기적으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09년생은 진짜 대박이죠. RLAQHTJQ님. 닭띠 오빠. 앞으로 닭띠 오빠라 부를게요. Hi, our fans, love you. I love you, our fans. 아, 여기 또 주민분들이 저를 보고 굉장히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아, 약간 너무 어두워졌죠? 아, 너무 어두워졌네. 안 되겠다. 문을 열고 조용히 얘기할게요. 조금 밝아졌죠? 젤로스님, XLXELLOSS님 항상 응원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You're starting a YouTube channel? Yes, I start my channel YouTube on YouTube. Look forward it. 어두워도 이쁘네. 아, 감사합니다. 가쇼퍼 방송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 가쇼퍼도 보셨구나. 우리 진진, 진진 I love you. 공부하러 가려던 참이었는데 국가고시 준비 중이라고요? 대박이다. 나는 사실 저는 학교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저는 중학교 때부터 학교를 못 가가지고 학교에 대한 로망이 있는데 그런 공부하시는 분들 진짜 응원합니다. 부러운 면도 있고. 와, 나 여기 담배 피는 사람들 담배는 진짜 피지 맙시다. 진짜 담배는 안 좋아요. 담배 피지 말자고요. 담배 진짜. 진짜 화이팅 화이팅. 아무튼 야수빈 안녕. 야수빈 안녕. 야수빈 안녕. Oh, how is Nikita doing? Nikita is so busy. 참 이게 참 슬픈 게요, 여러분. 아, 담배 냄새 때문에 문을 닫았습니다. 니키타가요. 원래 부캐의 원조 아닙니까? 막상 부캐가 이렇게 흥행하고 있을 때 우리 키타가 쉴 수밖에 없는 게 참 슬프네요. 제가 키타한테 말해놓을게요. 열심히 좀 하자고. Hi, 언니 from Philippines. 안녕.
쪼꼬미님, 쪼꼬미. 가까이 오시면 안 돼요? 가까이요? 가까이 오시면 안 된다고요? 수지만 농약 같은 가시난 줄 아는데 수빈 씨도 그러네요. <laughs> 왜 예쁜 날 두고 가시나. 암, 농약 같은 가시나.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퀵수빈. 으아! 누구보다 빠르게, 난 누구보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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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울산에 오셨다면서요? 나 울산에 갔었냐?
디란.
아, 디란 울산에 갔었죠. 울산 또 가고 싶어요. Shout out! 예. Shout out! 담배 피시는 분이 이제 가셨습니다. 전 담배를 나쁘게 생각하진 않아요. 담배는 기호식품이죠. 그런데 저는 담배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한 번도 입에 대본 적이 없어요. Money, mommy, money. Giant baby는 다름없네요. 주성 실버라이트님, 저 어릴 때부터 엄마가 항상 차에서 달샤벳 노래 틀어가지고 달샤벳 오래전부터 알았지만 최근 미스백 통해서 수빈씨 알게 됐고 팬 됐어요. 너무나 우리 주성씨 너무 감사합니다. 미스백 프로 참 잘 나간 것 같아요. 미스백 프로그램을 통해서 너무나 좋은 인연들을 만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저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봐주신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프로그램이죠. 수빈 목소리 지키려면 담배를 멀리해야 돼. 맞아요. 요즘 여자 서장훈 얘기 많이 없어서 아쉬워요. <laughs> 여자 서장훈 말고 이제 수빈으로 살아갈 준비를 해야죠. I see fall. 철학적인 단어인데? 위니! 위니? 설마 내가 아는 위니 오빠예요? 우유빛깔 박수빈. 키 클 때 먹었던 음식이 뭐예요? 저는 진짜, 제가 원래 키가 한의원에 가서 성장판 검사를 했을 때 키가 168까지밖에 안 큰다 그랬는데, 제가 모델을 하고 싶으니까 68로는 절대 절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76 이상이어야 쇼를 설 수 있었고 지금은 많이 바뀌었는데, 그래서 저도 키를 막 속이고 할 정도로 되게 키를 키우고 싶어서 정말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우유를 많이 먹었어요. 우유가 뭐 상관없다고는 할 수도 있는데 요즘 많이 그러더라고요. 우유 상관없다. 근데 우유를 많이 먹었고요. 저는. 그리고 텐텐을 많이 먹었어요. <laughs> 텐텐이 제가 봤을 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텐텐 많이 먹었고 필라테스가 유행하기 전에 필라테스를 했고. 쭈노님, 예전에 제 이름 불러주신 적 있어서 그때 기억이 떠오르네요. 그래요? 쭈노님 또 기억해줘요. 쭈노님. 제 동생이 두 명인데 둘 다 커요. 그렇구나. 키 큰 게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죠. I like your voice so much. Thank you. Blaspheme. Hello. 저는 그럼 이제 준우 씨가 성이 뭐예요? 성이 특이하다고? 아니, 컬링 재방송은 읍성. 저도 사실 컬링 방송을 안 봐가지고 오늘 밥 먹어서 한번 볼까? 컬링 방송을?
볼 수가 있나?
어머, 찾아보자. 찾아봐달라 가겠습니다. 수빈 씨의 컬링의 솜씨는 훌륭했대. 대박. 나 잘했나봐.
나쁘지 않았어.
<laughs> 저희 매니저님이 이렇게 저를 강하게 키웁니다. 예. 안경 쓴 지적인 여성은 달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수빈 씨랑 드케 수아 씨 중에서 텐션 배틀 하면 누가 이겨요? 당연히 수빈 씨. 아니, 수아가 텐션이 커요? 세요? 아니, 나는 우리 드림캐쳐 애들 꿈둥이들이었나? 우리 아가들을 너무 좋아하는데, 사실 회사를 옮기고 나서부터 자주 볼 기회가 없어서 우리 수아 텐션을 한번 checking을 하러 가야 되는데. 은지 수빈 안녕. 저 과일섬입니다. 와, 잠깐만, 과일섬님. 제 거 그거 치칼라이트. 과일섬님, I love you. 정말 감사합니다. 물안경 왜 쓰신 거예요? <laughs>
아니, 안경 이거 잘 샀는데?
예쁘지?
어, 잘 샀어.
이거 10,000원 주고 샀어요. 은지랑 홍대였나?
근데.
홍대에서 촬영 중간에 잠깐 옷 없어서 옷 좀 사러 갔는데 10,000원. 예쁜 것 같아요. 이 물안경. 밍스 때부터 어마어마했었구나. 한번 checking을 해봐야겠구만.
여러분, 일단 전 지금 우리 박 매니저님 밥 해드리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항상 건강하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상상으로 하루를 일구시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계획을 하시고 그리고 항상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해주세요. 그리고 예뻐지자고요. 우리 다 같이. I like you, love you.